야, 소는 빨간색을 못 본다며? 근데 왜 투우 경기에서 빨간 천 보면 흥분하는 척하는 걸까? 솔직히 나도 궁금했어. 그래서 찾아봤지. 결론부터 말하면 소는 빨간색을 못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빨간색을 구분을 못하는 거야. 빨강, 초록, 파랑 이런 색깔을 다 똑같이 회색조로 본대. 근데 왜 투우 경기에서 빨간 천을 보면 흥분하는 것처럼 보일까? 정답은 색깔 때문이 아니라는 거. 소는 움직이는 물체에 흥분해. 투우사가 빨간 천을 흔들면서 소를 자극하잖아. 그때 소는 그 움직임에 반응해서 달려드는 거야. 빨간 천이 아니라 그냥 천을 흔들어도 똑같이 반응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소가 빨간색 때문에 흥분하는 게 아니라는 거 이제 알겠지? 사실 투우사들은 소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빨간 천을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눈에 잘 띄는 색을 쓰는 것뿐이야. 오늘의 궁금증 해결. 다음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.